또 다른 무리엄이 라일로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분쟁 없이 큰 무리를 거느려 왔습니다. 여왕님께 큰 감명을 받았으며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 잘 들어라, 무리엄이 라일로스. 무리를 데리고 존트루투 행성으로 가라. 자치령의 최신 함선들이 제작되고 있는 것이다 군단을 위해 그곳을 파괴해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왕님. 무리 어미들이 테란과 협력하는 걸 싫어합니다. 내 계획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어. 이젠 필요 없으니 없애도 괜찮겠냐고 물어봅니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나의 명령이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자치령 구역. 지난번에도 정복자로 이곳에 왔었지. 세상엔 변하지 않는 게 있어. 저는 우주가 싫습니다. 죽고 공허하지요. 축축히 부불어오른 부하장을 주십시오. 여긴 정수가 없다. 정수가 없으면 수집할 수 없다. 우리는 여왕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왔다. 감히 이 일을 제기하지 마라. 나는 정수를 따른다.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이밀개한 녀석아. 그래, 와봐라. 오늘 너의 정수를 수집해 주겠다. 그만. 자가라, 내 대신 대답하지 마라. 대학하. 군단의 정수는 수집할 생각 마라. 뭘좀 알아냈어? 올란 대령이 지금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하는 중이야한시간 남았다고 전해. 그렇게는 안 돼요, 캐리건. 지금 상황도 버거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자치령이 우리가 침투한 걸 눈치채면 짐을 이감시키거나 죽일 거야 당신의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조금만 참으시오. 자일 이후로 철이 좀 들었군. 저그만 저금할 줄 아는 건 아니오. 좋아, 그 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시. 원시물의 우두머리들의 강력한 정수로 인해 여러 개의 새로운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나면 이세 번째 열에 있는 능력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군단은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할 수 없나? 테란 시스템, 우아하지 않음. 상호 교환의 문제, 방해 요소 많음, 생물 설계, 언어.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와는 너무나 달라서, 단순 교신 이상은 불가능하단 말이군. 정확함, 저그 교신 방법 복잡함, 테란 기계와 호환 불가. 그럼 이제 발레리안에게 달렸어. 발레리안과 호나에게 연락을 할 시간이야. 짐의 위치를 알아야겠어. 캐리건, 짐을 찾았어. 어디야? 모로스라는 감옥선에 갇혀 있어. 이 함수는 매시간 새로 생성되는 무작위 좌표로 차원 도약을 하오. 함수는 어디로 도약할지 예측할 방법이 없어. 그래도 물자는 보고받을 텐데. 바로 그거요. 내일 아틀라스 기지에서 32분간 머문다고 하오. 아틀라스는 모로스로 급유선을 보낼 겁니다. 급유가 끝나면 또 사라지겠죠. 우리의 동료 토시가 침투를 차지했습니다. 아니, 했습니다. 당신들 일은 끝났어. 나머진 내가 처리하지. 조심하십시오. 이곳에 비하면 뉴폴섬은 유치원이나 다름없으니 진입했다. 당신의 신호가 잘 잡혀. 중요한 전술 정보가 있을 때마다 전달해 주겠어. 조심하셔, 캐리가. 레이너 사령관에게 접근 못하도록 아버지께서 이미 만반의 대비를 갖춰 놓으셨을까요? 나에 대한 대비는 못했을 거야. 시간이 되었다. 방금 그건 무슨 소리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정복은 계속 듣다. 여왕을 듣고 있더라. 경보적! 다리가 들어갔어. 그렇다면 돌아서 간다. 자취 중에 용맹한 병사들이여. 이 함선은 지금 칼날 여왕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나 알고 있겠지. 나의 것이다. 대단하군. 쓴맛을 보여주만 맨. 시간이 되어 복수하는 나의 것이다. 이번엔 뭐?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어... 난 군단이다. 우리가 서건... 어... 시간이 되었다. 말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녀석들이 큰 놈들을 내보내고 있어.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있는. 게리건, 놈들이주 차단벽을 봉쇄했어. 벽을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정복 군단이여, 이걸 처리하는 동안 날 지켜다오. 군단이 여왕님의 부름에. 영웅이 특급 보안구역에 침투하려 한다! 저지해라 당장! 브라보 전투 개시! 지원 요청 번호! 병력이 접근해요. 조심하시오. 구하라, 여왕님을 라 이번엔 뭐지? 게리건, 보노입니다. 근처 보안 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게리건, 주변에 경비병들이 무척 많소. 이곳에 바이로 파지를 심으면 감염된 테란이 적의 방어선을 돌파해 줄 거야. 당신에게 맡기겠소. 이번엔 어지 말해. 영혼이 듣고 있노라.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나의 것이야. 우리에게 한계란 말게나중 여왕이 듣고있노라 복수. 니 시간이 되트 복수. 니 복수. 니트, 번수 니트, 복수. 니트, 복수. 이트 복수. 니트, 복수. 니트, 복수. 니트, 복복은계속 이런말을 듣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시 이럴 수는 없어. 저 연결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 수용케를 버린다. 모두 들었지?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를 버리고 간다. 안 됐어 케리가저 연결장치도 이제 얼마 버티지 못해 시간이 없어 연결장치가 끊어지면 모든 게 끝이에요 뭐지? 캐리가 네가 이곳을 찾아올 정도로 멍청한 줄은 몰랐다 이제 거기 있는 용감한 사람들이 네 덕분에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 지금 뭐라는 거야? 저들은 모두 영웅이다. 네 놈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깃들이 내려올 준비가 돼 있지. 짐 슬레이너와 함께 불버려라 게리건, 함교 쪽이 지금 막 폭발했어. 모르스가 산산조각 나고 있어. 짐을 구하시오시간이 없어! 야, 왕이듣고있노라발사 해, 이, 멍청이들아거 이거, 이 도망쳐! 어디로 가죠? 한선 연맹이통째로 날아갔어요. 여왕이 듣고 있어. 이제 그만. 저물을 파괴해야 해. 복수. 일본는 뭐지? 구명정으로 가라, 왔어! 여긴 질수수용칸이에요. 구명정이 어디겠어요? 이 세상은 나의 것. 이렇게 그냥 죽을 수게이 세계에서 떨어냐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마음을 비워. 뭐지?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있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있는 어서! 서둘러! 저그가 따라오고 있어! 말해! 이론의 멋이 복수! 폐란 함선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서둘러 십시오 여왕님! 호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캐리건. 우리지여버려 줘, 이말할 놈들아! 자가라 거대 괴수로 이쪽 구역을 안정시켜. 안정시켰습니다. 기다려지면 거의 다. 진넥스란 수백만 명은! 당신 칼날 여왕을 죽이겠다고 했지? 날 믿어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 아직도 날 믿어? 것만은 잊지 마. 어린 끝났어.